We all lie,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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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tell you the truth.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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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Sometimes we laugh at easily lie. 저한테 물으셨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예서도 영재처럼 만들 생각이었냐고? 이명주 씨처럼 어머니를 죽일 생각이냐고도 물으셨죠. 저를 살인교사범이라고 몰아세우셨는데 만에 하나 그런 일이 생겨도 다 감수하겠다는 뜻입니까? 다 감수하겠다는 뜻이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저녁부터 조 선생이 예서 픽업할 겁니다, 어머니. 예서 당분간 귀가 시간 늦어질 겁니다. 아는 문제도 의심하고 또 의심해. 네가 영어 듣기 문제를 몰라서 틀렸니?
아니, 나는 우리 수원 아빠가 아, 자꾸 걱정을 하니까. 언니! 글쎄, 내가 어떻게 알겠어. 언니가 말을 안 해주는데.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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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이 내 말이. 어머, 어쩜 우리 황 교수님은, 황 교수님, 음, 황 교수님 어쩜 노래도 잘하시고.
나 이러다 진짜 전국 수석하면 어떡하지? 꼰대짓 하지 마시고요. 아줌마 때문에 독서 토론 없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내가 누구 때문에 망쳤는데? 엄마 때문에 망쳤잖아. 우주야! 우주야! 여보! 너? 너 맞구나? 미양아, 광미양, 너 지금 나 협박하니? 너 내가 지금 봐주고 있는 거야. 미양아, 너 나 못 이겨. 예서야, 아줌마는 네가 걱정돼서 그러지. 이 독서 토론이 애들이 정말 원하고 있는 게 맞나요? 하, 난 정말 이해가 안 돼. 네가 광비양이라는 것만은 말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미안하다. 우리 세리만 있으면 돼. 세리.
경치야, 끝내주죠. 사는 사람들이 문제지. 서준기준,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는 일은 당신 건강하고 직결이 되니까요. 당신 저녁은 서재로 가져다 줄게요.
오늘은 매운맛이에요.
방금 전에 캠브리지 police station에서 전화가 왔어. 하버드 측에서 세리를 고발했댄다. 강의도 도강하고 학생 카페테리아 출입하면서 하버드 학생인 양 dormitory에 살았대. Oh my God, she is insane. 미쳤어, 미쳤어. 이 망할 애기 그게 들통날까봐 한국으로 튄 거야. 아, 예. 학교 측에 육만 이천 달러 배상하란다. 어머, 이 망할 애기를 어떡하면 좋니? 세리 이 애기 어떡하면 좋아, 승혜야.
Is this really true? Is this really true? Is this really true? Ooh. 끝.